야,
아니 김용, 김용을 하도 여러 번 해서 숨 넘어갈 뻔했어요.
아유.
그리고 김용, 그 김용은 음.
그럼 예.
감옥에 지금 있어요.
아, 그건 저기 저기 예전에 그 민주당 쪽
예. 예.
예, 예.
김용 말씀하시는, 예, 그렇습니다.
아니, 우리 저 김용남 의원님은 그 얼굴 용자십니까?
아니에요.
뭐 용용자?
용용자, 용용자.
아, 광산김 씨시구나.
아니야, 안동김 씨. 안동김 씨.
아, 안송, 안동김 씨도 그 얼굴 용자를 써요?
예, 예.
예.
용용자 쓰죠?
예.
저는 용감할 용자.
용감할,
용감한 용장에
아!
용감을, 남, 남자다.
설마 남자 남자?
맞지? 남자.
용맹하다
사내 남자.
오!
할 때.
맞다, 맞다.
용기 있는 남자.
용감한 남자.
음.
야, 용감한 남자.
용감하니까 막 탈당해버리네.
야.
막 탈당하잖아. 막 탈당해버리잖아.
아니 근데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예.
요즘에 탈당한 사람 중에 뭐 이제 탈당들을 이제 많이 하고 계시긴
네.
네.
합니다만 네. 저희 오늘 녹화 날짜로는 사실 이언주, 이언주 의원이 탈당을 하셨고 전 의원이 탈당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 괜찮아, 아 그럼 필요 없어.
음. 음. 어.
이분이 제일 핫합니다. 이분 모시려고 저희가 한 달째 섭외했죠.
음.
네.
아 그전에는 탈당을 안 하셨구나.
아, 그 정도입니까?
음.
저는 사실은 계속 방송을 같이 하기 때문에
음.
예, 예.
저는 한 한 달 전부터 그 눈빛을 봤습니다.
음.
아 흔들리는 동공?
아, 저 형님, 저 형님, 저 계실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예.
음.
계속 발언들이 세지니까
예.
음.
오, 제일 세졌던 날, 그 다음 다음 날 탈당하셨어요. <laughs>
<laughs> 아, 아침마다 아침 방송이시니까 네, 아침에 좀 동공이 흔들리셨구나.
아직 뭐 계속 만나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 정봉주 의원하고 같이 하거든요.
네.
음.
아이고
아우, 그 형님이 계속 꼬드겨요.
나오라고. 예.
예.
아니 뭐 정봉주 전 의원도 사실은 이제 거의 방송을 주로 많이 하시다 보니까
네.
음.
그런 유혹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긴 한데 평소에 정봉주 전 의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재미있는 형님이죠.
<laughs> 아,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습니까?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습니까?
재밌으시잖아요, 일단.
실제 재미는 있는.
예.
그 사실 저 정봉주 의원하고 김용남 의원님하고 연배 차이가 얼마나 될 것 같아요?
네. 어, 용남 위원장님이 더 연배가 어리실 것 같은데요, 왠지.
어, 그렇긴 합니다만은
근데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나요.
네. 생각보다 엄청나요?
두 자릿수야, 두 자릿수.
열 살 넘어요. 열 살, 열 살 차이 아닌가?
아니 그러면 우리 용남 위원장님은 그냥 용남이 형님이라 불러도 될 정도로.
그렇지.
아,
딱,
형님 왜 형님?
그렇죠. 예.
딱 열 살 차이죠. 육십 년생. 저 정봉주 전 의원이 육십 년생이고 우리 김용남 의원님이 칠십 년생.
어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분 다 빠른이에요, 빠른.
예.
어.
그 정봉주 의원님은 내년이면 지하철 무임승차가 가능해요.
<laughs> 야, 근데 그렇게 또 이제 같이 그 붙여서 방송을 하시면 그래도 나이가 또 연배 차이 많이 나신다니까 정 전 의원님 조금 불편하셨을 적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없습니까?
음. 음.
전혀 안 그렇죠.
그래요?
음.
왜냐면 뭐 나이값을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아,
아니야, 저기 좀 나하고 열네 살 차이인데 그 양반은 철이 없어요.
네.
아, 철이 없어.
정 전 의원님께서 예.
내가 이제 열네 살 연하로서 한마디로 철이 없는 양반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예.
제, 저랑 열다섯 살 차이인데 제가 형 같아요.
아니, 요즘에 정봉주 전 의원님 말씀 잘못하시면
응. 음.
네.
아, 같은 당이어도
음.
네.
어, 형사 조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아우, 저희 뭐, 뭐 없는 얘기 하진
아,
아,
않습니다.
<laughs> 두 분도
예.
나도, 나도 저, 나도
친하시니까. 예.
아, 좋은 얘기 한 거잖아요,
정,
그렇죠, 좋은 얘기죠.
우리는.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아, 나도,
젊게 사신다.
네, 저기 산다.
예.
철없이.
예.
아, 알겠습니다.
어, 좋은 얘기 한 거죠.
아니, 정봉주가 날 고소한다고 난 정봉주의 단점, 약점을 내가 하나 잡, 잡고 있는 게 있어.
아유,
예.
<laughs> 예.
함부로 못할걸? <laughs>
자, 어찌됐든 자, 지난 한 주간 제일 핫했던 우리
네.
음.
김용남 위원장님을 모시고 아, 이제 슈퍼 세 번째 시간 함께 할 텐데 천하, 예.
음. 그, 김용남.
그렇죠, 그렇죠.
그 수원에 또 지역 기반을 두고 계신데, 그 김용으로 시작한 이름이 많잖아요.
네.
김용민도
음, 음.
네.
있고, 뭐, 거기 그 수원시장 중에 김용서라는,
용서.
용서, Forgive 김이라고. 예.
어.
예. <laughs>
아, 그분도 계시지만 아까 김용팔 얘기도
예.
예,
있잖아요.
예.
김용팔.
그 옛날에 천구백팔십 몇 년도인가 민주당 창당 방해 사건의
예.
정치깡패.
용팔이.
주인공 어,
용팔이 사건.
음,
정치깡패 용팔이 그 양반의 본명이 김용남이에요.
음. 아, 아, 진짜로?
아, 죄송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용팔이가 본명이 김용남이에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용팔이 하니까 임팩트가 있는데 김용남 하니까 힘이 없어 보인다.
음.
아, 그래서 본명을 용남을 안 쓰고
아,
아,
용팔을 쓴 거구나,
용팔을 썼구나.
아, 그렇지.
그분이.
용팔을
야, 근데
예.
썼구나.
그런 얘기가 있었는지 진짜 몰랐네요. 근데 또 어쨌든
음.
재밌네.
법조계에
재밌네.
음.
계셨고 실제 이제 검사 출신이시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을 또 아시는 거겠죠.
그렇죠. 음. 음.
네.
음.
예, 그렇습니다.
아유, 너무 젊으셔. 내가 사실 칠십 년생인 걸 오늘 대본 보고 알았어요.
아,
진짜?
야.
그렇습니다. 이따가 저희가 이력서도 함께 할 텐데 어, 꼭 여쭤보고 싶은 거는 천하용인의 이제 용자가 빠져서 그분은 잔류한 분이고 요즘에는 뭐 천하용남인, 천하용인 이렇게 똑같이 부르긴 하는데 어떻습니까?
음. 음. 음.
김용태보다는 당연히 김용남 아니겠습니까?
아니 일단 제가 이질적이잖아요.
음.
다른
음.
예.
구성원들보다는
예.
음.
그 허은아 의원님은 조금 어, 연배가 있으시지만 워낙 젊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뭔가 중심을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음, 음.
네.
아. 음.
전 동의 안 했습니다.
동의를 전혀 야, 일,
<laughs> 저는 동의 안 했습니다.
음.
네.
동의 일도 안 하네.
아니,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깜짝 놀랐거든요.
네.
김용남 위원장께서 들어가실지도 몰랐고,
음.
아, 그래요?
예, 전, 전 예상 못했습니다.
어,
뭐 동공 흔들리는 거 보신 분은 알겠지만.
어. 아니, 예, 사실 그 검사 출신이고 친윤 정치인으로 우리가 분류를 해왔는데
어,
음.
갑자기 이러면 안 된다 하면서 탈당을 하셨단 말이에요.
음, 음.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음.
어, 그래서 야,
제가 친윤했던 거는 대통령 선거
선거 때만, 딱 그때만,
음,
때까지가 친윤이었고
그때만. 음.
예.
음,
사실은 당선 이후에 특히 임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약간 비판적인 얘기를 많이 해왔죠.
음,
어, 맞습니다. 방송에서 그 온도가 조금 조금씩 올라갔던 것도
음,
음.
사실이었던지라 아무튼 음. 결론적으로는 국민의힘을 떠나서 개혁신당에 음.
음,
들어가셨기 때문에 자, 오늘
음.
네.
웰컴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웰컴주가 저희가 늘 손님께
웰컴 주.
이야,
네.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의 웰컴주는
웰컴주.
음.
탈당했주 드리겠습니다.
탈당했, 탈당했쥬?
탈당했주 맛있게 드시라고.
했쥬? 또 한편에 입당했쥬?
입당했주.
야, 탈당했주는 피눈물을 흘리네요.
입당했쥬?
<laughs> 자, 근데 제일 그 저희 궁금한 거는 원래 저희 손님들 모시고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아, 우리 김용남 전략기획위원장님의 최근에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
음. 음.
고민이 있으시다면 가장 큰 고민 하나만 좀 말씀 주세요.
이건 고민이 뭐 있죠, 지금. 백 퍼센트죠.
제일 큰 고민이야 당연히 총선이죠.
뭐 총선이죠, 뭐 선거. 선거. 네.
총선에서 당선되느냐 안 되느냐?
네.
음.
그럼 뭐하러 탈당했어요?
아니 뭐 그렇기보다는 이제 혹시나 저는 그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죠.
<laughs> 응, 응.
어? 괜히 탈당했나?
아이, 그렇진 않아요.
아유.
아 혹은 혹은
음.
아,
어? 개혁신당 와보니까 어? 괜히 입당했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니 내일이면 딱 탈당한 지 일주일 되는데
예, 예.
음.
이제 육 일 됐는데 그 육 일 동안 일어났던 이벤트들을 보면 아, 역시 탈당하길 잘했다.
네.
음.
아.
아.
그거는 확실해.
네.
아.
입당하길 잘했다. 요건 좀 지켜봐야 돼.
이야.
<laughs>
아, 탈당하길 잘했다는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다.
그 중에 그 이벤트가 하나 눈에 들어왔다, 몇 개 들어왔다고 하셨잖아요.
음.
대표적인 이벤트 혹시 뭐가
나, 난 어제, 어제.
아니
<laughs>
어제 거?
어제도 있었고 사실은 그저께도 있었잖아요.
아, 그저,
네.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왔어요.
그, 어제 그저께? 그저께?
그저께는 인천 계양을에 가서 한동훈
계양에.
아,
위원장이 원희룡 전 장관 뭐 이렇게 하면서 어깨동무를 일방적으로 했지
음,
예.
사실은.
예,
네.
아, 그러면서 여기 계양을에서 이재명 대표와 붙을 사람.
음.
예,
근데 거기 윤영선 위원장이라고
있었지.
사실은 보궐선거에서 이재명 후보랑 붙었었어요.
의사예요, 그분이. 붙었었어요.
네.
예.
그리고 거기에 오래 당협을 지켜온 분이
예,
네.
있었고, 어제는 또 마포에 가서
음.
음,
네.
그 누구야,
김수,
김수환.
김경률 회계사가 여기서 정청래 의원하고 붙을 거다.
예.
그러면서 거기 십이 년 동안 당협을 지켜온 김성동 위원장, 그냥
예,
김수환 전 국회의장 아들이에요.
그렇지,
아들이죠.
예.
어.
예.
그렇지요.
그 사람 완전히 뭐 엑스 무시한 거 아니야.
화 잔뜩 났습니다.
아, 화, 당연히 화나죠.
화가 잔뜩 났습니다.